사랑과 마음 상담센터에서 보내드리는 나의 소명을 찾는 길 시간입니다. 이 시간 하나님과의 만남을 통해 나 자신의 신앙을 분별함으로 하나님께 더 가까이 가는 시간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오늘의 주제는 미혹하는 영들입니다. 세상에는 많은 신과 많은 주가 있고 하나님의 선민인 이스라엘 백성들조차도 여호와 하나님이 아닌 다른 신이 다스리기도 하였습니다. 눈에 보이지 않는 영적인 존재들은 모두가 자기가 하나님이라 주장하고 있습니다. 인간은 세상에 살면서 이미 자기 우상숭배에 빠져 삽니다. 미혹의 영들은 어디에 영향을 미칠까요? 혈과 육을 가진 인간입니다. 영적인 존재들은 통치자로서 공적인 권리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 말은 세상의 모든 통치 행위와 조직 속에서 활동하는 모든 사람들 속에 이미 미혹의 영들이 역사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미혹의 영은 자기를 위하여 신앙생활하는 사람 속에 역사합니다. 이 세상 신인 사탄은 자기를 광명의 천사로 가장하여 의의 일꾼으로서 예수의 이름으로 여호와 하나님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미혹의 영에 대한 영적인 인식과 분별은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의 대속의 은총을 믿는 믿음이 있는 경우에만 가능합니다. 자신의 옛 사람이 주님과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다가 주님의 부활에 동참하여 새 사람을 입은 사람이 되었을 때, 영적 정체성이 변화되었을 때, 마음의 임마누엘이 이루어졌을 때만이 가능한 영적 분별력입니다. 이제 본문 내용 요약을 토대로 자기에게 적용한 내용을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세상신은 자기를 위하여 신앙생활하는 자에게 역사하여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과 이생의 자랑을 따르게 만듭니다. 나를 위한 신앙생활로부터 벗어날 수 없는 나. 내 안에 계신 그리스도를 나타내는 것을 오히려 부끄러워하고 가치 없다 여기고 있는 나. 진짜 무엇이 내 인생의 가치일까라는 고민을 하게 되어 봅니다. 예수 믿는 믿음 외에 내 인생에 가치 있는 것이 없다고 말은 하지만 무언가 손에 잡고 싶어하고 세상적인 만족을 느끼지 못해 안달하고 있는 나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최근에 저는 엄마와의 상담 또 엄마와의 대화를 통해서 미혹하는 영들이 인간을 어떻게 속여서 자신의 신앙을 의심해 보지 않고 그 영들의 속삭임에 벗어날 수 없는 인간의 존재의 실체를 다시금 보게 되었습니다. 그 영들의 지배는 인간을 더 고통스러운 길에 빠져 허우적거리게 만들고 지배로부터 절대 벗어날 수 없게 만드는 미혹이 뭔지를 더 느끼게 되었습니다. 그 모습을 보면서 같은 신앙인인데 왜 그렇게 자기 학대를 하면서 고통스러운 신앙생활을 할까 하는 안타까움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신앙생활을 하는 데 있어서 영을 분별하는 게 얼마나 중요하고 영적 분별력을 갖는 것이 내 인생의 중요한 가치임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14년 전쯤 성경 공부했던 참 하나님과의 만남의 내용은 내 마음에 다시금 다른 관점으로 다가오고 있는 것 같습니다. 20대 때에는 영의 지배가 무엇인지도 알지 못하고 단지 신앙적 호기심만을 가지고 바라보았다면 지금은 내 마음속에서 복음으로 가지 못하게 하는 영적인 움직임이 보여지고 내 주변 사람들이 하나님의 빛을 거부하고 미혹된 영의 지배에 살아가겠다고 하는 모습을 보면서 내가 성령을 받았는가 다른 영을 받았는가의 물음에 답할 수 있는 사람으로 변해진 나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복음의 빛을 비춰주신 하나님께 너무나 감사하고 생명의 말씀으로 나를 포기하지 않고 지금까지 이끌어주신 목사님께 너무나 감사합니다.
조경철 집사입니다. 제가 꿈꾸는 행복한 삶을 살기 위해서는 적당한 물질, 정서적, 육체적 건강이 필요하다고 생각했습니다. 제가 원하는 행복의 조건을 얻기 위해 저는 하나님을 믿었습니다. 그리고 이 모든 것을 하나님 믿는 사람은 당연히 누릴 수 있다고 확신했습니다. 그래서 그것을 구하는 것이 크게 잘못됐다고 생각해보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긴 시간 행복의 조건을 충족시켜줄 급격한 삶의 변화는 없었지만 분명히 이 땅에서 내 행복을 하나님께서 반드시 이루어 주실 거라는 생각은 변함이 없었습니다. 아마 이런 생각과 믿음으로 평생을 살았을 것 같고 내가 이루지 못한 내가 원하는 행복한 삶을 내 자식 때는 이루어지기를 바라며 죽었을 것 같습니다.
미혹하는 영이 있다는 사실 속에 내가 하나님을 부른다고 내가 하나님을 믿는다는 보장이 없고 사탄도 의의 천사로 가장해서 미혹한다는 무서운 영의 활동을 느낄 때 내가 원하는 행복한 삶을 산다는 것이 정말 한심하고 미련하다고 생각되어집니다. 내가 원하는 삶은 하나님이 아니어도 다른 신도 해줄 수 있는데 나는 왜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면서 내가 원하는 삶을 채워달라고 부르짖었는가? 자기의 탐욕 위에 우상을 만든다고 하는데 나는 나의 행복을 위해 하나님을 불렀는데 내가 정말 하나님을 찾았는가? 분명 저는 창조주 하나님이 필요한 것이 아니라 그저 나의 필요를 채워주는 신을 원했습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자녀의 행복을 책임져 주시고 필요를 채워주시는 분이라는 좋은 말 속에 나를 숨겼지만 실상은 내 정욕과 탐심을 알아서 채워줄 신을 찾고 헤매는 삶을 살았습니다. 이제 더 이상 미혹하는 세상의 영에 속아 이 땅의 삶을 책임져 주겠다는 거짓 하나님의 음성을 따르지 않겠습니다. 내가 찾아야 할 하나님, 내가 만나야 할 하나님은 나를 이런 영적 미혹과 무지를 깨닫게 하시고 내 마음의 어둠을 밝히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만나는 하나님이야말로 내가 만나야 할 하나님임을 고백합니다. 나의 죄를 위해 돌아가시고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 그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만나는 그 하나님만을 평생 섬기며 전하며 살겠습니다.
저의 신앙의 목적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하나님으로부터 구원받는 것에 있지 않았습니다. 저는 저의 육적인 욕망, 결핍을 채우기 위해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부르며 하나님을 찾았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욕망의 도구로 삼았습니다. 20대 중반 목사님의 말씀을 처음 듣고 내가 거짓 하나님을 부르며 기복적 신앙을 하고 있다는 사실을 알았을 때 꽤나 충격적이었습니다. 당시 저는 제 인생을 하나님께 드리겠다는 기도를 하며 마음의 소명을 붙들고 사역자로서의 삶을 살겠다고 다짐했었습니다. 그러나 그것도 실상 진정 복음 전함을 위한 것이 아닌 현실적으로 부족한 내 능력을 가리기 위한 것이었습니다.
현실적인 능력이 부족해 세상을 살아갈 힘이 없으니 하나님이라는 신적 존재에 의존하여 노력은 하지 않고 모든 것을 하나님이 알아서 해주시겠지라는 마음으로 거짓 소명을 마음에 가졌던 것입니다. 이러한 저의 이 마음이 얼마나 가증스러운 것인지 그 당시에 느낄 수 있었고 다시는 그런 마음으로 거짓 소명을 갖지 않겠노라 다짐하며 말씀 깨닫는 것에 더 중점을 두고 지금까지 왔습니다. 30대 후반이 된 지금, 사실 저는 그때의 제 자신과 별반 다르지 않습니다. 저는 여전히 나를 위한 신앙생활을 하며 육신의 정욕, 안목의 정욕, 이생의 자랑에 마음을 두고 싶어 합니다. 다만 다른 것이 있다면 그때는 내가 그런 존재라는 것을 알고 그러지 말아야겠다는 의지적 다짐을 하며 내 스스로 나를 지키고자 했다면 지금은 내가 그런 존재라는 것을 알고 인정하며 그럴 수밖에 없는 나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를 의지한다는 것입니다. 여전히 저는 나밖에 모르고 무능력한 존재입니다. 그러나 이제는 완벽할 수 없는 나로 인해 괴로워하는 것이 아니라 그런 존재라는 것을 마음으로 인정하여 예수 그리스도께 나를 있는 그대로 드릴 수 있는 자로 변했습니다. 내 자신의 무능은 내 마음에 괴롭히는 것이 아닌 도리어 나로 하여금 예수를 의지하게 하는 귀한 것으로 바뀌었습니다. 미혹의 영은 저로 하여금 예수의 이름을 헛되게 부르게 했고 말씀을 다르게 해석하여 율법주의적 신앙을 함으로써 내 힘에 의지하는 거짓 하나님을 찾게 하였지만 하나님께서는 제 마음에 성령을 주심으로 인간의 본질이 어떠한지를 보게 하시고 인정하게 하시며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참 하나님을 만나게 해주셨습니다. 하나님은 저에게 영적 분별력의 출처인 예수 그리스도를 마음으로 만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조은경 집사입니다. 나이를 한 살 한 살 먹다 보니 막연한 미래에 대한 불안감과 걱정들이 앞서기 시작했습니다. 벌써 나이가 40대인데 50, 아니 60에는 내가 뭘 하고 있으며 뭘 먹고 살까, 벌어둔 돈도 없는데 이런 오만 가지 생각들이 나를 걱정과 근심에 사로잡기 시작했습니다. 돈에는 관심이 없다고 생각했는데 그건 내 착각이요 거짓말이었습니다. 나는 이렇게 쪼잔하게 살고 싶지 않다라는 생각이 들었고 부자는 아니지만 지금보다 풍족하게 살고 싶은 마음이 간절했습니다.
나는 죄인이요 십자가의 대속의 은총을 믿는 사람이라고 생각했는데 아직도 육신의 정욕, 안목의 정욕, 이생의 자랑을 쫓아가려고 하는 내 모습이 그려지자 나는 믿음이 없는 자요, 구원에 관심이 없다는 자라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그렇게까지 주님께 고백하고 싶진 않았지만 현재 내 모습을 보니 주님을 믿는 자라고 말하면서 이 세상에서 잘 먹고 잘 살고 싶은 내 욕망이 나를 사로잡고 있는 모습을 보면서 내 자신이 진짜 역겨웠습니다. 주님이 나를 버리실 만도 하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전 이 세상에 한눈을 팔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런 나를 주님께서 세상에 한눈 팔지 말라고 내 자신이 이런 존재라는 것을 다시 한번 알게 해주셨고 도대체 믿음이 뭐지? 라는 물음이 생기기 시작했습니다. 난 여지껏 믿음이 있다고 생각했는데 없다고 고백한 나의 믿음은 거짓인가? 거짓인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믿음이 있는 자라면 이러한 삶을 살지 않아야 합니다. 저의 이런 모습을 보며 다시 한번 주님께 믿음을 달라고 기도했습니다.
저는 지금의 교회에 오기 전 지난날에 열심히 신앙생활을 했던 제 모습이 생각났습니다. 이것은 영적 눈이 없는 겉모습의 신앙인이었고 내가 나의 마음을 보지 못한 채 교회의 문화를 잘 지키는 걸 가지고 나는 참 신앙인이야 라고 착각했었던 지난날의 제 모습이 떠올랐습니다. 또 저는 하나님과 나와의 1대1 믿음의 관계가 아닌 다른 신앙인들과의 비교를 통해 믿음의 진실성을 주장하려고 했습니다. 이 모든 것이 바로 미혹하는 영의 실체이며 참 하나님을 알게 하지 못하는 영들의 미혹임을 알게 되었습니다. 나의 마음을 혼미케 하여 이 정도의 믿음을 남들에게 보였으면 너는 구원받을 거야. 또 저를 바라보는 다른 교인들도 저를 칭찬일색으로 말하면 저는 하나님과 더 가까워졌다는 뿌듯함에 빠졌습니다. 이제는 영적 미혹임을 알게 되었습니다. 지금에 와서 생각해보니 저도 이스라엘 백성처럼 기적을 경험하고도 그 기적을 기적으로 인식을 못하는 긴 시간이 있었습니다. 섭리를 따라 주님과 함께하는 교회에 발을 딛는 순간부터 이미 하나님께서는 저에게 기적을 주시고 계셨고 또 지금까지도 끝없는 사랑으로 저를 이끌어 주시며 항상 함께 하신다는 것을 매일매일 더욱더 느끼고 있습니다. 이 큰 기적은 끊임없이 나를 보게 해주시고 내가 죄의 지배 받을 수 없는 존재임을 알게 해주신 것입니다.
일상생활 속에서 사건들 하나하나가 터지면서 무의식이 나를 어떻게 지배했고 내가 또 다른 미혹으로 넘어지는 것을 보면서 내 마음의 눈이 점점 밝아짐을 느끼게 됩니다. 그래서 내 자신의 정확히 인식을 하게 되었습니다. 선악과를 먹은 존재로서 내가 하나님이 되어 늘 내 기준으로 남들을 속으로 판단하고 마음은 썩어 있었지만 겉으로 선한 척을 하고 나도 모르게 위선으로 착한 척을 하며 남을 위하여 선하다고 판단하는 것이 내 존재를 드러냈던 자기를 위한 신앙임을 고백합니다. 이것들을 알 수 있게 해주신 것이 하나님의 기적이며 또 큰 은혜임을 알게 되었습니다. 저는 이 기적과 이 은혜를 가지고 저에게 맡은 소명대로 제가 받은 은혜대로 이것을 전할 수 있는 사람이 되겠습니다.
미혹하는 영들이라는 주제를 가지고 자기 적용을 하겠습니다. 김현석 집사입니다. 지금까지 나는 무엇을 믿어왔는가? 나는 나의 신앙에 대해 단 한 번도 의심해 본 적이 없습니다. 또한 믿기만 하면 다 되는 줄만 알았습니다. 과연 내가 올바르게 믿었다고 할 수 있는가? 그 또한 아니었습니다. 말로만 믿는다고 했을 뿐 삶에 대한 관심밖엔 없었습니다. 그렇게 내가 다른 영에 의해 지배받는 것조차 인식하지 못하였고 그냥 남들과 똑같이 동일하게 살아왔었습니다. 하나님은 목사님을 통해 내가 다른 영에게 지배받음을 나의 입을 통해서 내 귀로 듣게 해주셨고 믿음으로 싸워 나아가라고 해주셨지만 잠시 잠깐이었습니다. 이것은 내가 다른 영에 지배받고 있는 것에 대한 나 자신에 대한 관심이 없다는 것이었습니다. 즉 나에게만 그리고 나의 삶에 연관된 내 자신에 대한 것밖에는 보이지 않았었습니다. 최근 들어 나는 나에 대한 존재인식을 하고 있는 중이라고 생각됩니다. 그것은 오랫동안 신체화 현상으로 나타난 제가 앓고 있는 피부병입니다. 나를 지배하는 영은 피부가 가려운 것을 통해서 얼굴에 몸을 통해 붉고 빨갛게 변하는 모습을 통해 나로 하여금 사람들 앞에서 스스로가 창피하다고 느낄 정도로 수치감을 준다는 것과 더욱더 고립되는 결과를 가져왔었습니다. 또한 가려움이 더할수록 몸을 긁게 되는 내 모습이 지금껏 내 자신을 학대하고 있었다는 것, 그리고 여기에만 몰두하게 만들어서 아무것도 보지 못하게 만들고 있다는 것이 느껴졌습니다.
그리고 저는 남들과 달리 유독 기형아의 모습, 앞쪽 복부 비만이 유독 심하게 나와 있다는 것을 보면서 오랫동안 기형인 모습으로 왔었다는 사실에 나에 대한 의문점이 들었습니다. 이것 또한 내가 지배받고 있는 현상이란 게 느껴지고 있습니다. 이런 나를 보는 것이 지금 내가 나를 거부하고 있다는 것이며, 그리고 삶의 다양한 것도 많지만 이것을 통해 내가 다른 영의 통제 아래 있다는 사실을 깨달았습니다.
지금까지 사랑과 마음 상담센터에서 보내드리는 나의 소명을 찾는 길 시간이었습니다. 말씀을 통해 자기 자신을 성찰하며 하나님께서 나에게 부여하신 소명의 길을 걸어가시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기도합니다.